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 군사강국이 되길 바라는 군사무기 전문 씽씽 호돌이 채널입니다. 에이브람스 탱크 오십사 대로 충분합니까? 디펜스 루마니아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보도 내용을 보면 루마니아는 사백 대의 현대식 전차가 필요합니다. 였습니다. 루마니아 국방부는 주력 전차 사업의 일환으로 미국 에이브람스 전차 오십사 대 구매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구매는 지 투 지 절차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시작되는 구매 프로그램의 일 단계에는 엠 원 에이 투 변형의 현대화된 에이브람스 탱크 오십사 대와 탄약 및 훈련용 탄약 등을 포함하여 미 육군 재고에서 사용 중인 탱크 본체에 파생형 십이 대를 구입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일간지 디펜스 루마니아는 루마니아의 선택이 에이브람스가 될 것이라고 몇 달 전에 발표했으며 루마니아가 이번 구매에 서명한 의향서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탱크 수에 대한 정보가 없었습니다. 테오도르 인시카오 장군은 에이브람스 탱크가 대대 수준에서 구매될 것이라고 말한 루마니아 육군의 첫 장군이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오십사 대의 에이브람스 전차가 너무 적다는 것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이 현대식 전차 대대가 하나가 아니라 최소 세 개 대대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다른 일부는 더 높은 수치를 제시한다고 주장하지만 한 가지 공통 분모는 확실합니다. 단일 대대는 너무 적습니다. 입니다. 루마니아가 여전히 티 오십오, 티알 팔십오, 티알 팔십오 엠 원, 비즈노를 세계 대대 수준으로 운영하고 있는 상황에서 실제로 단일 에이브람스 대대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신문에서는 알고 계셨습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당초 루마니아는 이백 대의 에이브람스 탱크를 구매하려고 했습니다. 결국 미국 탱크는 티 오십오를 대체하고 티알 팔십오는 계속 사용됩니다. 지오폴리티카 잡지의 이사인 바실레 시밀레누는 루마니아에 사백 대의 현대식 전차가 필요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디펜스 루마니아에서 방송한 유로 아틀란틱 오브젝티브 쇼에서는 전차의 시대는 지났다 라고 생각하지 않고 전차가 최신 기술에 적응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로 루마니아는 기술적으로 진보된 전차가 필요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탱크에 대한 수요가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루마니아가 필요한 현대식 탱크 수요는 사백 대입니다. 기존 구형 전차 전체를 교체해야 합니다. 오늘날 탱크는 첨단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위성 시스템, 유에이브이 제어 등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훨씬 더 큰 상호 운용성이 필요합니다. 방송에서는 천 대 이상의 탱크를 구매하는 프로그램이 들어간 폴란드를 예로 들었습니다. 먼저 폴란드는 우크라이나로 보낸 구소련 시대의 탱크를 교체하기 위해 이백오십 대의 미국 에이브람스 탱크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폴란드가 약 천 대의 케이투 흑표 전차를 겨냥한 중장비의 인도 및 생산과 관련하여 한국과 중요한 계약을 체결했음을 상기시켜드립니다. 최근 폴란드에 초도 납품한 케이투 전차가 현지에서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 등이 참관한 가운데 처음으로 실사격을 하였습니다. 만점에 가까운 실사격을 수행해 K방산의 위력을 세계 만방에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폴란드 육군은 대한민국에서 도입한 케이투 흑표 전차 네 대를 동원해 스물네 발을 발사하여 전차의 실전 표적 사격 성능을 입증하였습니다. 이에 두다 폴란드 대통령은 케이투 전차가 최대 이 점 칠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 등을 잇따라 명중시키자 큰 만족감을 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이를 계기로 폴란드는 군사 강대국이 되고 있습니다. 에이브람스 탱크 케이투 및 기타 최첨단 무기를 통해 폴란드는 최고의 지상군을 보유하는 유럽 최초의 국가가 될 것입니다. 최근 유럽 차세대 전차 사업이 결렬될 수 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만약 결렬된다면 대한민국 케이투 전차 유럽 수출의 대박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 케이투 전차는 이미 국내 및 국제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기술적으로도 고급스러운 제품입니다. 케이투 흑표 전차는 순수 한국의 기술로 개발되어 기동성 및 화력, 방호력, 최첨단 IT 전투 통제 장치를 갖춘 세계 일 위, 이 위를 다투는 막강한 전차이며 전차의 포신과 신형탄 적용으로 업그레이드된 화력, 고출력 소형 파워팩, 현수장치 및 항법장치로 높은 기동력, 신소재 장갑재와 능동 방호 시스템 등으로 탑승자의 생존성을 높여줍니다. 전투지휘 통제 시스템에 의한 삼 차원 입체 전장 관리 능력과 사격 통제 장치 및 각종 제어 장치의 고도 지능화를 갖춘 강력한 대한민국의 전차입니다. 따라서 케이투 전차가 루마니아에서 성공적으로 수출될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아마도 싹쓸이 할 것을 기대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